저는 영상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언니네중고차 별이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제 뒤에 있는 검정색 바디의 차량 보이시죠? 오늘은 제가 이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차량의 스펙 설명드릴게요. 그랜저tg 뉴 럭셔리 큐 이칠공 엘피아이 차량이고요. 이천구 년형 모델이에요. 주행거리는 약 십팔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한번 볼게요. 언니네중고차 판매 가격은 백팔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차량 살펴볼게요. 지금 하나씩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계기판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행거리 십팔만 육천육백구십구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도 까진 부분 없고요. 컨디션이 좋습니다. 사이드미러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센터 fascia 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파란색 불들이 들어오는 게 굉장히 네, 예쁘죠? 이쪽에는 유에스비를 꽂을 수 있는 단자도 있어요. 내비게이션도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지니 깨지지 않아요. 깨지지 않고 선명하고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라이트를 켜서 조금 빛이 반사가 됐어요. 히터나 에어컨을 틀 수 있는 장치예요. 바람이 잘 나오는지만 확인해 볼게요. 바람 소리 들리시죠? 씨디 플레이어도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라디오를 켤 수 있는 버튼이 있죠? 네, 라디오도 깨지지 않고 지지직거리지도 않아요. 잘 나와요. 까지거나 해지거나 하는 부분이 단 한 군데도 없어요. 매뉴얼 책자 있습니다. 차량을 출고할 때 모르시는 부분 있으면 이 책자를 참고해 주시면 될 거예요. 네. 그랜저 차량 안에 있는 옵션들을 하나하나씩 살펴봤습니다. 고객님들 어떠셨어요? 연식에 비해서 차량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음, 아까도 제가 다 확인을 했는데 전혀 이게 푹 꺼진다거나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이 없어요. 쿠션이 다 살아있거든요. 지금 저와 함께 쿠션도 하나하나씩 살펴볼게요. 시트 갑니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쪽에는 조금씩은 생활의 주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부분은 해지거나 주름도 크게 보이지 않고요. 쿠션감도 굉장히 빵빵하게 잘 살아 있습니다.
헤드레스트도 보시면 까진 곳 없죠. 해진 곳도 없어요. 약간씩은 생활의 주름이라고 볼 수는 있지만 그렇게 심각하거나 그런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라이트를 다시 한번 켰는데요. 주름은 조금 조금씩은 있지만 생활의 주름이죠? 까지거나 없어요. 까진 부분 없어요. 찢어진 부분도 없어요. 팽팽하게 살아있어요. 이 부분만 조금 우은 거 외에는 전반적으로 앞쪽의 시트 상태들은 양호합니다. 뒤쪽의 시트 상태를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주름은 조금 조금씩은 있지만 역시나 해지거나 까진 부분 없습니다. 뒷좌석에서 바라본 앞좌석의 모습이고요. 차량 내부는 굉장히 단조롭고 뭐 없는 거는 없지만 그래도 있을 거는 다 있는 그랜저 tg 럭셔리 차량입니다. 뉴 럭셔리 차량이에요. 지금 보고 계시는 그랜저 tg 뉴 럭셔리 큐 이칠공 엘피아이 차량을 우리 고객님들께서 지금 현재 보고 계십니다. 굉장히 상태는 양호합니다. 검정색 바디의 차량이다 보니 흰색하고는 조금 틀리게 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 아래쪽 범퍼를 보시면요. 기스가 난 부분 없고요. 라이트 부분도 깨끗합니다. 백화 현상 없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그릴 상태도 깨지지 않고 양호해요. 아무래도 야외에 있다 보니까 저희가 입고를 할 때에는 광택 작업을 다 마친 상태고요. 세차도 깨끗이 마친 상태고요. 지금 밖에 좀 서 있기 때문에 먼지가 조금 있어요. 뿌옇게 출고할 때는 당연히 세차는 해야 되겠죠. 운전석 쪽의 측면 부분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햇빛이 이제 노랗게 노을이 지는 모습이 비추다 보니까 조금 더 광이 나는 느낌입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모습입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요, 생활의 기스가 살짝살짝 있는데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닙니다. 운전석 쪽에 도어는 네, 깨끗하고요. 뭐 크게 기스난 곳은 없어요. 사이드 미러도 깨진 부분 없고요. 붓칠도 없고요. 기스난 곳도 없습니다. 유리 상태도 컨디션 괜찮고요. 썬팅 부분도 울거나 찢어지거나 까진 곳도 전혀 없습니다. 이쪽에 휠은요, 아까 앞 타이어보다는 조금씩은 기스가 있습니다.
연식이 있다 보니 조금씩은 생활의 흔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후면부 모습을 한번 살펴볼게요. 쪽 리어 램프 양쪽에는 깨진 부분이 없고요. 기스난 부분도 없는 걸로 제가 확인을 했어요. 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LPG 차량입니다. 연료통이 트렁크에 있고요. 커버가 씌워져 있습니다. 옆으로 좀 긴 상태예요. 옆으로 크기가 좀 길고 예, 너비도 그렇게 좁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시장을 좀 보시고 어, 아니다. 골프채도 한 두세 개 정도는 충분히 거뜬히 들어갈 수 있는 크기라고 예, 생각이 드네요. 조수석 쪽 그 뒤쪽에 리어 램프고요. 지금 햇빛이 이제 정말 많이 비추고 있어요. 반짝반짝거리죠? 램프들이 촘촘촘히 하나씩 박혀 있는 게 지금 현재 브레이크 등을 밟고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하단부에도 크게 데미지 입은 부분은 없고요. 큐 이칠공 보이시죠? 이쪽에 조금 기둥이 막혀 있어서 제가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우선은 네, 뒤쪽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상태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생활의 흔적, 네, 흠집, 생활의 흠집이라고 하죠. 약간씩은 있어요. 아주 심각하거나 기분 나쁘거나 뭐 그렇게 될 정도는 아니에요. 특히 검은 차량은 이렇게 라이트를 비춰가지고 보게 되면은 조금씩 문콕도 정말 잘 보여요. 세심하게. 근데 지금 고객님들 보시기에는 어때요? 문콕이 보이시나요? 썬팅 상태도 양호하고요. 이 차량의 스펙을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요. 그랜저 tg 뉴 럭셔리 큐 이칠공 lpi 차량이고요. 이천구 년형 모델이에요. 주행거리는 십팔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그러면 성능 기록부 다시 한번 봐야 되겠죠? 언니네중고차 판매 가격은 백팔십만 원입니다. 백팔십만 원이에요. 고객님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드릴게요. 그랜저 tg 외에 더 많은 중고차들이 언니네 중고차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통화를 하시면서 상담을 하고 싶으신 고객님들은 공일공 팔육일이 이구육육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설명을 자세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언제나 친절한 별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